안녕하세요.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. 곽성숙 선생님께서 쓰시고 우리 글에서 펴낸 차꽃 곽성숙님의 제이 시집 박공널의 시옷이 되어 중 한 편의 시를 낭독합니다. 박공널의 시옷이 되어. 곽성숙. 서남사 해우소의 맞배지붕 박공널의 시옷이 되어. 어느 시인이 통곡하는 모습을 보았어. 와송의 등 굽은 허리에 기대던 그가 어깨를 들썩이다 무릎을 꿇고 곧 소리를 내었지. 삶이 통곡을 하는 것은 해우소에 앉는 것과 같아 가벼워지는 것이니 난 묵묵히 내려다보는 것으로 그를 위로했지. 시옷이란 사람과 사람이 서로 기대는 것이기에 그의 어깨를 안고 따라올면 되지. 소리 없이 손길만 주면 되지. 가만히 등만 내어줘도 되지. 옆에 말없이 서 있어만 주어도 통곡은 빛이 나고 할 일을 다 하는 것. 박공널의 시옷이 되는 것은 내게 기대도록 너에게 곁을 주는 일이야. 박공널의 뜻. 박공지붕 양쪽 끝면에 시옷자 모양으로 붙인 널빤지.